아침 햇살이 발사장을 비추기 시작한 순간 모든 것이 달라 보였다. 수십 미터에 달하는 이 거대한 로켓은 오늘을 위해 존재해 온 것처럼 묵묵히 서 있었다. 바람은 고요했고 기술자들의 발걸음은 조심스러웠다. 이 소리는 곧 시작될 거대한 여정 앞의 마지막 숨결 같았다. 대한민국의 우주 개발 역사에서 오늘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날이다. 로켓의 표면에 선명하게 새겨진 태극기는 자부심처럼 빛나고 로켓은 마치 살아 숨쉬는 생명체처럼 하늘을 향한 시선을 놓지 않았다. 그 안에는 수년간 연구한 엔진, 수천 번의 계산, 그리고 수백 명의 사람들의 꿈이 담겨 있었다. 지상관제센터에서는 긴장이 흐르고 있었다. 모니터에는 로켓의 온도, 압력, 연료량이 실시간으로 표시되었다. 산소 공급 안정적입니다. 추진체 압력 정상 범위입니다. 이 차분하지만 떨리는 보고들이 얼마나 많은 준비와 노력이 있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었다. 기술자 중 한 명은 로켓을 향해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는 지난 10년 동안 이 프로젝트에 모든 것을 걸었다. 실패를 겪었고 무게 조절 문제 때문에 설계를 통째로 바꾼 적도 있었고 밤새 계산을 고쳐가며 포기하지 않았다. 오늘 그의 눈빛은 말하고 있었다. 드디어 여기까지 왔다. 카운트다운 준비가 시작되자 현장은 더 조용해졌다. 마치 모두가 이 순간을 기억하려고 숨을 참고 있는 것 같았다. 태양은 로켓을 비추며 그 어마어마한 존재감을 더했다. 오늘 이 로켓은 단순히 하늘로 날아올라 위성을 올려놓는 것이 아니다. 오늘 대한민국은 또 다른 문을 연다. 더 큰 우주를 향해. 관제탑의 스피커에서 음성이 울려 퍼졌다. 카운트다운 T 10초 시작합니다. 기술자들은 서로의 눈을 마주쳤다. 그 속에는 두려움도 있었지만 더 큰 기대와 희망이 있었다. 로켓 아래에서는 진동이 서서히 시작됐다. 마치 거인이 천천히 숨을 들이쉬는 것처럼 땅이 울렸다. T10, 9, 바람이 멈추고 하늘은 더욱 푸르게 보였다. 7, 6, 5. 로켓의 엔진 내부에서 불꽃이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한다. 4, 3, 2. 엔진 점화 준비 완료. 월 점화. 눈부신 화염이 뿜어져 나오며 지면을 강하게 밀어냈다. 그 충격파가 주변 전체를 흔들었고 거대한 굉음이 산과 하늘 사이에서 메아리처럼 퍼져나갔다. 로켓은 처음에는 아주 천천히 움직이는 듯 했지만 곧 엄청난 힘으로 상승하기 시작했다. 그 순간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말없이 하늘을 바라봤다. 이 로켓은 단순히 올라가는 것이 아니었다. 이건 그들의 꿈이 떠오르는 순간이었다. 대기권 아래에서 로켓은 점점 더 작아졌지만 그 흰 연기는 하늘 위에 하나의 선을 그리며 우리는 간다는 메시지를 남기고 있었다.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전 세계가 그 장면을 보고 있었다. 상승 중 로켓은 1단 분리 구간에 도달했다. 1단 분리 준비. Hey, 2, 1, 분리!
금속의 파편처럼 보이는 거대한 1단 추진체가 로켓에서 떨어져 나가며 회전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거의 동시에 2단 엔진이 점화되며 더 큰 속도로 로켓을 밀어올렸다. 이 장면은 수없이 시뮬레이션 했던 장면이지만 실제로 보는 순간 누구도 숨을 쉬지 못했다. 하늘 위에서 로켓은 태양을 반사하며 작은 별처럼 보였다. 지상에서는 엔지니어들이 데이터를 확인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보고했다. 속도 정상, 부스터 분리 정상. 그리고 잠시 후 기대하던 그 말이 들려왔다. 목표 궤도 진입 성공했습니다. 관제실에서 환호성이 터졌다. 서로 손을 잡고 울음을 터뜨리는 사람도 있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단 한 가지 감정만 남아 있었다. 우리는 해냈다. 이 로켓이 남긴 것은 단순한 기술적 성공이 아니다. 그건 앞으로 이 나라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아이들은 이 영상을 보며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할 것이고 젊은 엔지니어들은 더 큰 도전을 향해 나아갈 것이다. 오늘 하늘을 가른 이 로켓은 대한민국의 미래였다. 그리고 미래는 이제 시작이다. 더 크고 더 빠르고 더 멀리 날아가는 그날까지 대한민국의 우주는 계속된다.